체클튜브.
안녕하세요. 입시 요강을 분석해주는 남자의 입분남 김민중 선생님입니다. 수도권 대학의 인기대학 바로 용인대학교 스포츠레저와 특수체육교육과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형 방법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신은 사십 퍼센트, 실기 이제 육십 퍼센트 들어가면서 실기의 비중을 다소 좀 높게 이제 형성하고 있는 대학인데요. 자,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실기고사가 올해 또 새롭게 신설이 됐죠. 그 오래 달리기를 이제 폐지하고 제자리 멀리뛰기와 서전트를 이제 신설을 하면서 어 이제 십 미터 반복 달리기는 기존의 신설, 예, 기존 종목이고요. 그래서 세 종목을 봐서 이렇게 삼백 점이 들어가는데 만점 기준 보면요, 입이 떡 벌어집니다. 만점이 남학생 이백구십오, 여학생 이백오십오예요. 와, 엄청 높습니다. 자, 그리고 서든 점프가 팔십삼에 여학생은 육십팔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급간당 삼 점씩 이렇게 깎이는데, 이게 만점 정도의 어떤 그 수준이 높다 이런 것보다 저는 사실 급간당 삼 점의 차이가 이게 굉장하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또 용인대학교가 오백 점 만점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실제로 천 점 만점의 대학에서는 급간당 육 점 정도의 실기 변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기의 변별력이 아주 아주 막강하다. 뭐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이 영상 보기 전에 아, 용인대학교 어? 내신 나 낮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하던 친구들 제 영상 보고 좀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런지 또 내신도 한번 볼 텐데요. 내신부터 한번 보면요. 이백 점 만점에서 자, 일 등급은 이백 점, 그리고 어, 이 등급은 이제 백구십삼 점, 이렇게 해서 이제 급간당 이렇게 칠 점씩 깎입니다. 급간당 칠 점씩. 근데 보통 뭐 일 등급, 이 등급 때 애들이 이제 용인대학교를 쓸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 보통 괜찮다고 한다면 한 사 등급 정도 아이들이 이제 쓸 건데, 자, 문제는 여기서 나오죠. 이제 칠 등급이 이제 딱 백오십팔 점이거든요. 백오십팔 점인데 점수 차이가 몇 점 안 나요? 어, 이제 뭡니까? 칠 점, 칠 점, 칠 점, 한 이십일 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거 급간 칠 급간이면 뒤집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한 오, 육 등급 대 학생들이 실기를 잘 해서 그래서, 어, 하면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한 예상한 점수가 약 한 사백오십 점에서 한 사백육십 점 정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용인대학교 한 오 등급이 이제 백칠십이 점 들어가는데 실기를 이백구십 점 정도 혹은 이백팔십 점 정도 맞아야, 그래서 이 감에서 삼 감 정도 해야 합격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생각해 볼 거죠. 실기 올만점 맞으면 어, 도대체 몇 등까지 지원 가능하겠습니까? 라고 예상해 봤을 때 제가 예상해 본 건요, 칠 등급이, 칠 등급이 백오십팔 점이에요. 백오십팔 점인데 실기 올만점 삼백 점이죠. 합산 점수 사백오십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거는 그냥, 어, 칠 등급 대 학생이라면 그래도, 어, 최소한 소신 지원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물론 이제 올해 입시가 바뀌면서 이제 작년에 입시 결과는 완전히 이제 뭐 무의미하게 됐고요. 그리고 뭐 특수체육교육과랑 지금 용인대 스포츠 레저랑은 진행 방식이 같고, 그리고 어, 모집 인원이 조금 뭐 네 명 적은 거밖에는 없으니까, 어, 제가 봤을 때는 스포츠 레저나 특수체육교육과나 뭐 입시 합격선에 큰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입시가 큰 폭에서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은데, 어, 그래도 특수체육교육과는 어떤 사범대학에 대한 이미지로 봤을 때는 보통 한 삼, 사 등급 대 학생들이 많이 지원할 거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스포츠 레저학과는 좀 다양할 것 같아요. 아, 나 사범대 갈 필요 없다 하면 한 삼 등급 때부터 거의 뭐 칠 등급까지 다양한 학생들이 실기 변별력을 고려해서 지원할 거로 보니까 내가 낮다고 해서, 내신이 낮다고 해서 막 포기할 것도 아니고요. 불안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반대로 높다고 해서 아, 나는 안정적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총평을 드리자면 한 오 등급 정도의 학생들이 한 그래도 한 삼 급간 정도 마이너스 요 정도 수준에서 한번 써봤으면 좋겠고, 사 등급 대 학생들은 한 칠 등급 정도, 그러니까 마이너스 한 칠 급간 정도 생각하고, 어, 소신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제일 적정 수준인 거죠. 사 등급에 칠 간이냐 아니면 칠 등급에 올만이냐, 어, 요 상황을 보고 용인대학교 스포츠 레저 특수체육교과를 써봤으면 좋겠고요. 특수체육교과는 다소 내신이 높은 친구들이 지원했었던 걸 감안할 때 그래도, 어, 조금 더 높은 한 삼, 사 등급 대 학생들이 조금 소신 지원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좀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서던트가 이렇게 찍는 그런 이제 스타일이에요. 요 정도에서 용인대학교 입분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입시요강을 분석해주는 남자의 김민중 선생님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